다음은 세출의 경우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과목 경정으로 처리하기. 이 방법은 수익자 예산으로 지출된 금액 중 일부를 추가된 자유수강권 대상자로 인하여 증가된 금액만큼 경정할 때 사용하는데요. 이어지는 내용에서 과목 경정이 가능한 케이스와 불가능한 케이스에 대해서 먼저 알아본 후 과목 경정이 불가능한 경우엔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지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인 행위에 따른 분할 과목 경정 가능 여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한 건의 원인 행위에 에이비 예산이 함께 포함된 경우엔 A에서 B로, B에서 A로 분할 과목 경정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A에서 B로, B에서 A로 전체 과목 경정은 가능합니다. 둘째, A 예산과 B 예산을 따로따로 원인 행위를 한 경우에 A에서 B로, B에서 A로 분할 과목 경정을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한 건의 원인 행위가 이미 과목 경정을 진행한 경우에는 추가 과목 경정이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전체 과목 경정과 분할 과목 경정의 구분을 위해서는 세출 예산 가장 하위 분류인 산출 내역 금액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자유수강권 추가 케이스는 대부분 수익자 예산의 산출 내역 중 일부 금액을 자유수강권 예산으로 변경하는 분할 경정 케이스에 해당되어 해당 강의에서는 분할 경정을 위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볼까요? 학교회계, 지출관리, 지출처리, 과목경정, 경정 대상 목록에서 분할 경정으로 구분 설정하고 해당 지출건을 체크 후에 경정 처리합니다. 과목 경정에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한 건의 원인 행위는 딱 한 번만 과목 경정이 가능합니다. 나중에라도 자유수강권 지원 대상자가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면 분할 경정을 하는 것보다 반납 결의 이후 품의를 통한 비전자 지출로 처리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 다음 자유수강권으로 변경된 금액만큼 기존 수익자 예산을 자유수강권 예산으로 변경합니다. 그 후 저장한 뒤 결제 요청, 결제 완료까지 진행 후 경정 처리 목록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체 과목 경정과 달리 분할 과목 경정 진행 시 추후에 반납 결의가 불가능한데요. 전체 과목 경정을 진행할 때 추후에 반납 결의가 가능하나 자유수강권자 관련은 대부분 수익자 부담 경비 예산의 산출 내역 금액 중 일부 금액에 대한 분할 과목 경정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과목 경정이 처리된 이후에 자유수강권 지원 대상자가 추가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반납 결의 이후 품의를 통한 비전자 지출로 처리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자유수강권 추가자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될 때는 과목 경정보다는 반납결의 방식으로 업무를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과목 경정과 달리 반납결의는 에듀파인 시스템에서 여러 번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 반납결의로 처리하기. 이 방법은 하나의 원인 행위에 A 예산과 B 예산이 함께 선택되어 있을 때 사용하는데요. 따라서 계속해서 자유수강권 추가자가 발생될 것으로 예상된다면 해당 방법을 이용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볼까요? 스텝 일. 먼저 자유수강권 예산이 추가된 금액만큼 반납 결의하기. 학교회계, 지출관리, 지출처리, 지출결의 목록에서 해당 건을 반납 결의하면 됩니다. 그 다음 자유수강권으로 변경하고자 하는 금액은 금회 반납 금액을 입력하고 저장 후에 결제 요청합니다. 그 후 결제 완료한 뒤 이체 확정을 합니다. 스텝 이를 이어서 설명드리기 전에 심화 과정으로 반납 결의 후 원인 행위 감액 케이스 세 가지 경우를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검수 아니요 지출건입니다. 반납 결의 시 개요 하단 반납 구분에서 지출 결의 대신 원인 행위 플러스 지출 결의를 선택한 후에 확정합니다. 그러면 반납 결의와 동시에 조정 결의를 거치지 않아도 원인 행위 감액이 완료됩니다. 하지만 이때 반납 구분에서 원인 행위 플러스 지출 결의 대신 지출 결의를 선택 후 반납 결의를 진행하시면 추가적으로 조정 결의를 통해 원인 행위를 감액하는 과정을 한 번 더 거쳐야 하기 때문에 검수 아니오인 경우엔 원인 행위 플러스 지출 결의를 선택해서 반납 결의를 진행해주는 게 효율적입니다. 참고로 검수 여부 예인 경우에는 반납 결의 시에 반납 구분에서 지출 결의만 선택이 가능하고 원인 행위 플러스 지출 결의는 선택되지 않아서 조정 결의 감액을 한 번 더 거쳐야 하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 검수 예 지출건으로 가장 일반적인 승낙사항을 통한 지출 케이스입니다. 품의 접수 목록에서 원인 행위를 선택해서 지출하는 가장 일반적인 지출 케이스입니다. 학교 회계, 지출관리, 지출처리, 원인행위, 원인행위 목록에서 구분 조정결의 선택 후 해당 기존 지출건 체크 후 조정결의를 진행합니다.
일반 승낙사항을 통한 지출 케이스인 경우엔 지출결의 반납 승인, 확정, 원인 행위 목록에서 반납결의 금액인 수익자에서 자유수강권으로 변경된 금액 오만 원만큼 추가 승인을 거칩니다. 그 후 기존의 해당 방과 후 관련 지출 총액에서 반납 결의한 금액인 오만 원을 뺀 금액인 변경 후 금액을 입력한 뒤 저장 후 결제 요청합니다. 세 번째 케이스, 검수 예 지출건으로 품의 접수 목록 탭에서 계약 요청을 클릭한 뒤 계약 라인을 통해 지출한 케이스입니다. 학교 회계, 지출관리, 계약 처리, 대금 지급에 들어가 반납 대상 목록에서 반납 처리를 클릭합니다. 이 총 과정을 반납 대상 목록 검수 반납이라 하는데요. 참고로 반납 결의 시 승인된 금액과 검수 반납 시의 금액은 일치해야 합니다. 스텝 이. 기존 원인 행위 감액 조정 결의하기. 해당 방법은 학교 회계, 지출관리, 지출처리, 원인 행위, 원인 행위 목록에서 구분 조정 결의 선택 후 해당 기존 지출건 체크 후 조정 결의하면 됩니다. 결제 완료 후에는 원인 행위 목록 구분 조정 결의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스텝 삼. 새로운 품의부터 비전자로 지출하기. 이를 위해서는 지출 품의, 원인 행위, 지출 결의, 지급 명령, 이체 확정 다섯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비전자 지출은 전자지급 방법이 아닌 은행 탭으로 지급명령 등록을 합니다. 은행 지급 방법은 비전자 지출 사유를 선택하고 지급명령을 등록해 출납원이 확인 처리하도록 합니다. 이때 스텝 일에서의 반납결의 지급명령일과 스텝 삼에서의 지출결의 지급명령일은 같은 날짜로 맞춰야 합니다. 반납결의 금액과 지출결의 금액을 합하여 결국 지급명령 금액을 영 원으로 만들기 위해서죠. 지금까지 자유수강권 추가 대상자 케이에듀파인에 소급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새로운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업무를 잘 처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